청년오피스 A-PRO 1기 데모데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이 희망이죠. A-PRO 우리 10개 업체에 여러분 축하드리고 환영하고 여러분의 큰 건승을 응원하는 바입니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안양에 지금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혜택을 누리는 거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볼 때마다. 청년 오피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줬어요. 모든 룸을 완전히 나눠주기도 했고, 큰 회의실, 작은 회의실 이런 공간부터 해서 밥 먹는 공간, 그래서 뭐 어떤 영상물을 갖다가 저희가 확인하고 회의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과 저희들이 여기에서 애로사항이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일정의 데모데이를 통해서 상금도 또 별도로 지원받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최대 1,000만 원까지 상금을 또 지원받게 돼서 실질적인 사업과 자금의 어려움이 있었을 때 진정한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사용하고 어느 정도 아래로 가기 때문에 사용하다가 어느 정도 사용하시더라도
1개월에 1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1년에 뭐 10만 원 그 정도에서 기본 배송료만 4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제 교육, 원래 있던 교육 커리큘럼, 교육 컨텐츠의 전개 시스템.
저의 제품 같은 경우는 거의 완성되어 있는 단계였지만 브랜드 빌딩이나 디자인 이런 부분에서 많이 미흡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청년 오피스에서 많은 멘토들 그리고 투자사들의 의견을 취합해서 저희한테 알려주셨고 다른 분들의 의견 같은 것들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흡했었던 브랜딩이나 아니면 디자인 그리고 또 유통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게 됐고 크게 어려움 없이 런칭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쉽게 만나지 못하는 이제 업계에서 유명한 인사님들과 전문적인 멘토링과 컨설팅을 받아서 고객들에게 다가가거나 실행함에 있어서 날카로운 부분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한 자료들이 다른 클라이언트를 대했을 때 준비되고 훈련되었던 부분들이 날카로운 칼자루로 이제 클라이언트를 설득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사나 외부적인 환경 변화에 대해서 뭔가 이게 큰 공부권을 좀 걱정을
10년 동안 미세먼지에 맞서 계속 활동하셔서 비약적인 역할을 스스로 키워보지 못하는 어린이들에 대해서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였고.
청년 오피스에서 지금까지 저를 믿어주고 많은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런 것들을 발판 삼아서 더 나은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오니 이 정도 성장해서 이거 판매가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구나. 또 그것이 하나의 모델이 돼가지고 다른 친구들이 같이 갈 수 있는 길을 또 만들어주는 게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키즈 산업에서 온 오프라인 거점들을 통해서 키즈 포털로서 성장을 하는 글로벌 서비스가 되는 것이 저희 회사의 비전입니다.
우리는 외국 사료를 수입해서 오는 거는 되게 당연한 지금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의 밥을 외국에다가 보내는 순간이 곧 오지 않을까 희망하면서 강아지 비빔밥 열심히 만들고 있겠습니다.